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 마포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네, 네네.
저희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잖아요.
네네, 맞아요.
임인년에 좀 운기가 좋아지는 띠가 있을까요?
운기가 좋아지는 띠요.
네.
운이 상승하는 띠, 이천이십이 년도에.
네.
어, 지금 피디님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임인년에 운기가 상승하는 나이를, 어, 물어를 봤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clears throat> 운기가 상승하는 나이로는 다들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상승하는 띠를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띠로서는 소띠, 어, 양띠, 개띠 이렇게 세 띠가 해당이 되는데 우리 피디님도 해당이 되나요?
아니요?
<laughs> 아, 아쉽게도 해당 안 되지만 지금 일단은 신령님께서 일러주시는 말씀으로는 일단 소띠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까지는 이제 삼재셨잖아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삼재셨다가 많이 고생들도 많고 또 분주히도 움직였지만 일은 엄청 하더라도 내 마음같이 이렇게 성과나 아니면 내 마음같이 이루어질 수 있던 게 많이 부족했다, 뒷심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이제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도에서는 많이 운기도 상승을 하고 재수를 볼 수 있는 나이가 해당은 되시지만 근데 내 마음 안쪽에서 이제는 내적 같은 게 많이 심하셔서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임인년을 그냥 쉽게 보낼 수 있는 해가 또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과감하게 이제는, 어, 본인이 하고자 했던 거를, 어, 이렇게 도전을 많이 좀 해보시고 그렇게 해보셔야지, 어, 성과가 있겠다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갈팡질팡이 좀 많다라고 이야기해 주시기 때문에 소띠 여러분들은 그것만 조금 조심만 하신다면은, 어, 임인년에 들어와서는 운기가 많이 상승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많이 성취가 되겠다라고 신령님들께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근데 이분들 중에서, 이분들 소띠 분들 중에서는 또 땅으로서나 아니면 부동산 쪽이 됐던거나 그리고 계약이 됐던 매매가 됐던 이런 서류 쪽이 많이 보여주세요. 그래서 서류 쪽으로, 어, 내가 부-, 뭔가를 계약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팔 수도 있고 내가 또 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면이 문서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쪽 그런 방향으로 해서 재수를 볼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소띠 여러분들도, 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을 힘겹게 보냈지만 마지막까지, 어, 나가는 삼재를 힘겹게 보냈지만 임인년에서부터는 새롭게 꿈꾸고 새롭게 계획을 세워보셔서, 어, 문서를 이제 잡을 수 있는 행운이 조금 찾아올 수 있으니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양띠 여러분들, 우리 양띠 여러분들도 많이 그동안에 많이 삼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힘들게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갈등도 많았고 분주의도 많이 움직였고 이동수 변동수가 되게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양띠 여러분들은 어 조금 이, 어 양띠 여러분들은 약간 게으른 면도 있지만 또 그래, 그래도 본인이 하고자 했던 거에서 성취를 하는 면에서는 직성이 나오는 대로 하고자 했던 걸 이루고 이런 식으로 어, 나아가는 방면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부지런 떨고 조금 더 앞서 나간다면은 이분들은 어, 임인년에서는 아주 물 만난 고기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서는 어, 그동안의 변동수를 뒀던 것이 이제는 자리를 잡아서 어, 이제 눌러 앉게 된다 라는 표현을 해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의 마음가짐이 갈등이 많았고 이렇게 되나 저렇게 되나 고민도 많고 또 금전적으로 새가는, 새 나가는 면이 되게 많았어요. 양띠 여러분들이. 근데 그런 게 조금 어, 이제는 좀 모아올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인간의 조금 바람이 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양띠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묵직하면서도 한편으로 조금 기가 얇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점만 주의를 한다면 어, 주의를 한다면 내가 나가는 금전을 조금 막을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천이십이 년도에서는 이분들 또한 그동안에 어, 갈등했던 부분이 해소가 된다 이야기를 해주시고, 금전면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답답해했던 뭐 서류상이 됐던 아니면 그동안에 이제는 관재건이 됐던 이런 게 통과가 된다거나 어, 그런 운기가 조금 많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어, 꿋꿋하게 본인이 하고자 했던 거를 쭉 이어나가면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개띠 여러분들, 개띠 여러분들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막 분주히 많이 다니셨죠. 특히 영업하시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이 여기저기 막 이렇게 영업도 하셔야 되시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도 어, 여기저기 막 이렇게 본인들 이제 홍보도 해야 되고 이런 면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개띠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서도 많이 이제는 장사하시고 영업하시면 힘들었겠지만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서는 이제 술술이 잘 풀러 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분들 또한 본인들이 하고 있는 일 중에서도 금전적인 면이나 아니면 서류상 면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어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 됐던 뭐 펀드가 됐던 주식이 됐던 투자한 곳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곳에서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재수 볼 일이 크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묻혀놨던 게 어 이렇게 상승을 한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금전적인 면에서 좋은 일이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운기가 상승한 나이를 어, 우리 피디님이 물어봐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모두들 이렇게 열두 띠 분들이 다 재수를 봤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서는 이렇게 세 띠가 어, 운기가 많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해서 시청 재밌게 하셨나요? <laughs> 모두들 건강들 하시고 가정들 편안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